비록 아담은 죄를 지어서 원죄로 말미암아서 우리 가운데 왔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원죄의 사함을 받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살다가 스스로 짓는 자범죄를 이 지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주님 앞에 죄를 고백함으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과의 원활한 관계를 소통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우리가 지옥에 가는 일이 없는 우리의 사람으로 살기를 바라고, 또한 믿지 않는 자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그들도 다 원죄의 사함을 받고 주님 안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전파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당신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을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것 중에 특별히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를 거기에 거제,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들과 교제하셨습니다. 동산 한가운데에 선악과 나무를 두시고 이것은 먹지 말라, 먹으면 죽는다고 하나님과 인간과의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즉 선악과 언약인 것입니다. 본문은 바로 최초 인간의 삶의 처소로 주어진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 대한 소개와 더불어서 하나님과 인간과의 최초의 언약인 이 언약 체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은 실제로 있었던 낙원입니다. 그래서 예, 밀턴이라고 하는 사람은 실낙원이라는 책을 예, 써서 또 많은 사람들이 애독하게 되죠. 낙원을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셨지만 낙원을 잃어버리는 안타까운 일이 오늘 이 장과 삼 장에 걸쳐서 소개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본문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팔 절에 소개합니다. 하나님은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최초의 인간 아담을 거기에 주셨고, 이 사실은 실제임을 우리가 여러 부분에서 볼 수 있습니다. 실제적인 역사적인 사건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세 가지로 보면서 이것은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좀 확인해 보면, 먼저는 에덴 동산은 첫째 동방이라고 하는 이런 방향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또 둘째는 십 절과 십사 절에 나타난 바와 같이 동산의 위치가 구체적으로 설명되어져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는 네 개의 강이 또 흐르고 있었음을 보여주면서 그 위치를 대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셋째는 하나님의 창조 사건이 실제적인 사건이므로 하나님의 창조의 중심인 인간의 거처에 창설에 대한 기사, 이것이 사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에덴 동산에 대해서 실제 했구나라고 믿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에덴 동산이 실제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에덴 동산에서 발생한 인간의 타락에 관한 기사가 우화나 신화에 지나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그리스도를 통한 인류 구원의 필요성도 사라지게 됩니다. 결국 에덴 동산이 실제하지 않았다면 성경의 모든 내용이 거짓이 되고 기독교는 존재의 기반을 잃고 말 것입니다. 성경은 서로 유기적으로 이렇게 다 밀접하게 연관되어져 있어서 그 중에 어느 한 가지 사실이나 내용만 부인해도 그 전체를 부인해야 합니다. 이것은 역설적으로 보면 성경에 기록된 내용 전체가 다 진리라고 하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도의 모습은 우리가 이 성경에서 찾아야 될 것인데, 아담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근거에서 우리 인간의 모든 책임을 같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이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을 아름답게 우리가 가꾸고 지켜야 하는 책무를 우리에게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다스리라고 이 땅을, 동산의 모든 것들을 너에게 맡겼으니 너는 다스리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자연을, 사람을 자연의 지배자와 수호자로 세우셨다. 지배하지만 지켜야 되는 사람인 것입니다. 어디에 관리자로 이렇게 삼아 놓으면은 그것을 잘 누가 훼손하는지를 보기도 하지만 그 부분이 잘 유지되어지도록 이렇게 하는 사람이 관리자죠. 사람은 만물의 영장으로서 하나님으로부터 자연계에 대한 통치권을 위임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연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이 자연을 다스리라고 하는 이런 말 속에서 단순히 어떤 대상을 지배하고 그 위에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스린다고 하는 이 말을 좀 더 보면 어떤 대상에 대해서 문란해지지 않도록 바로잡고 어지럽혀진 것을 평정해서 조화롭고 아름답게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너희가 이 모든 땅을 다스리라는 말 속에는 이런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자연보호, 또 나무에 자연보호를 이렇게 또 이름, 나무 이름을 달아주고 그러면서 우리가 환경을 보호하는 일이 있죠. 서해안에 기름 유출 사고가 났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가서 자원봉사하면서 이 바위에 있는 기름때를 벗기는 일, 이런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환경이 오염되게 되어지면은 물고기도 살 수 없고 사람들은 악취가 나고 수많은 미생물이 다 죽어버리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지금도 바다에 가서 모든 이 부유물들 이런 것들을 걷어내는 사람들, 산에 가서 모든 것들을 줍는 사람들, 길에도 나무에도 하나하나를 이렇게 자연을 살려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세계 여러 아, 이 학자들이 코로나십구가 왜 발생했는가? 그것은 자연을 우리가 훼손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다는 거예요. 동물들이 살 수 있는 공간, 박쥐들도 살고 동물들도 살고 해야 될 밀림, 여러 이 산림들이 다 사람들이 개발한다고 훼손해버리고 불이 나고 다 뒤집어 놓으니까 동물들이 살 곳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동물들이 사람이 사는 곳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동물들을, 이 짐승들을 먹지 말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짐승들을 또 잡아먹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동물들 속에 있는 이 바이러스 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람의 몸속으로 들어오게 돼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동물들이, 이 짐승들이 거주할 데가 없으니까 사람 가운데 들어와서 이 가축이 우리가 먹는 이 동식물에 거래에 영향을 주는 문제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의 인간 속에 들어왔다. 이렇게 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연을 잘 지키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자연 위에 군림하도록 하기 위함이 아니라 자연을 보다 아름답고 좋게 갖고 나가는 것은 물론 그것을 지켜서 훼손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자연을 다스리는 자로 세움받은 사람들은 이 자연을 아름답게 가꾸고 지켜가야 합니다. 또 하나님은 다스리라고 말할 때에 아담과 하와를 그냥 이 땅의 에덴 동산에서 놀고 먹으라는 게 아닙니다. 너희는 다스리라 할 일거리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노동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부여하신 신성한 것입니다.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무의도식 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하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때 일은 바로 하나님이 인간에게 바로 지으시고 너희를 관리해라. 아름다운 환경을 통해서 조화롭게 모든 걸 잘 가꾸어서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 의도하신 것들이 훼손되지 않게 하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이 일을 하면서 인간은 자기의 가치를 발견하게 되어지고 자신의 그 역할을 통해서 존재의 의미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람은 일하는 게 저주가 아닙니다. 물론 이 우리가 드라마를 통해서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인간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지 못함으로 선악과 언약을 이행하지 못함으로 벌을 받아서 남자는 이마에 땀을 흘려야 이 땅에 있는 것들을 먹을 수 있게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노동의 가치가 이 신성하게 주어졌는데 이제는 먹고 살아야 된다고 하는 인간의 존재 가치의 의미를 두기보다는 이 일에 이거 아니면 못 먹고 살아 라고 하는 이런 기준의 형벌적인 이 정말 단순한 노동에 땀 흘리는 것으로 전락해버리는 의미가 있을 뿐, 노동은 우리가 이 일은 아담 처음으로 이 지음 받은 때부터 있었던 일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노동은 신성한 것이다. 그래서 이 노동에 대한 이 가치를 우리가 볼 때 그 밀레의 종이라고 하는 유명한 명화를 여러분 기억하시죠? 젊은 부부가 들에서 일을 하고 해가 질 때에 그 석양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있는 장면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감사하고 이 일하고 부부가 함께하고 이 자연 속에서 같이 더불어 있는 그 여러 의미를 갖고 있는 그 그림 한 장을 통해서 노동이 얼마나 신성한가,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복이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노동은 하나님 인간에게 부여하신 신성한 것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하는데, 인간에게는 땅을 정복하고 만물을 다스릴 책임도 있다라고 하는 의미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창조 질서는 하나님께서 아담을 먼저 지으셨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여자는 돕는 배필의 사명을 주셨다. 그래서 이 의미를 잘 수행해야 합니다. 남녀 평등, 물론 다 이 먼저 졌다 나중에 졌다 이것 때문에 누가 더 귀하고 누가 더 천하다 비교가 되는 대상은 아닙니다. 똑같은 하나님이 지으신 재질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더 누가 존귀하냐 누가 더 열등하냐 이런 차원의 문제는 아닙니다. 인간은 동물에 비해서 월등히 우월한 존재이고, 그러나 남녀는 동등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또 보호해 주어야 하고, 하와의 탄생 과정에서 우리가 볼 때에 이 하와는 배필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선악과를 따먹고 난 다음에 하와는 다른 번역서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 하와는 남편을 지배하려 할 것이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번역을 보면서 어, 좀 특별한 번역이다. 그래서 요즘에 어, 여자들은 남자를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의미가 어, 있게, 있겠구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있었던 그 원리를 깨달을 때의 가정은 정말 행복하고 바람직한 모습으로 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직 사랑에 기초하여 조건 없는 하나됨의 기쁨을 우리가 만끽해야 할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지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인간 세상에 어떠한 이 결과가 왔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몇 가지로 좀 생각을 좀 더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영적인 죽음이 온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관계가 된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됐던 너희를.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가 됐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영이 죽음으로 인간의 마음은 부패해지고 무지해져서 하나님의 생명의 법에서 떠나게 되었으며 결국은 죄의 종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이성에 의존하는 존재로 바뀌게 되어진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을 읽습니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죄 때문에 아담과 하와는 낙원에서 쫓겨나게 됐습니다. 다시 에덴으로 돌아갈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가로막는 담이 생긴 것입니다. 열 처녀의 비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다섯 처녀는 슬기롭고 다섯 처녀는 미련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섯 처녀는 이 신랑이 올 때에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오게 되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 문이 닫히고 난 다음에는 들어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에덴 동산에서 범죄가 난 다음에 에덴 동산으로 쫓겨나고 또 생명 이 나무를 과일을 먹음으로 영생할까 싶어서 화염금 불칼로 지키고 있었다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잘 언약을 지키고 관리하는 사명을 감당하지 아니하면 좋은 것을 다 빼앗겨버리고 만다. 기회를 놓쳤다라고 말하게 되집니다. 이런 안타까운 일이 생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죄를 지으면 기쁨 대신 두려움이 생기게 되어집니다. 에덴이라는 말은 낙원이라는 말이죠. 기쁨이라는 말입니다. 기쁨. 이 기쁨이 선악과를 따먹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그 모습을 우리가 복귀, 뵙기가 매우 송구스러워서 두려워서 숨어버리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기쁨의 동산이 바로 두려움의 동산이 된 거예요. 기쁨의 동산이 슬픔의 동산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우울의 동산이 됐습니다. 걱정의 동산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누리면 우리의 마음에 즐거움이 있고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습니다. 평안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죄를 짓고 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게 되어지면 두려움이 밀려옵니다. 걱정이 있습니다. 염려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우울이 찾아옵니다. 초조가 찾아오고 불안이 찾아오고 관계가 원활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로 인해서 벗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구 절 십 절에 있는 말씀을 읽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가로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인간은 죄를 지으면 두려워서 숨을 곳을 찾게 되어집니다. 죄를 지은 사람은 누가 자신을 바라만 보아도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지나가는 경찰만 봐도 두려워서 불안해집니다. 이러한 현상은 죄로 인해 받을 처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에덴이라는 이 말이 기쁨의 뜻을 이렇게 우리가 다 왜곡시켜버리는 이유, 그것은 죄를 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로를 볼 때 두려움이나 피하고 싶은 마음, 눈치를 보고 가슴 철렁한, 철렁한 일이 생기고 심지어 밥맛도 없어지는 경향이 생깁니다. 차라리 모든 것을 훌훌 털고 자백하고 고백해서 광명을 찾는 것, 자유를 찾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솔직하게 회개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람과의 관계에 있으면 고백하고 털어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셋째는 죄를 지으면 부끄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먹기 전에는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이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선악과를 따먹은 뒤에는 부끄러워 무화과 잎을 엮어 치마를 만들고 부끄러운 것을 가렸습니다. 삼 장 칠 절 읽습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사람은 거짓말을 하거나 옳지 못한 일을 하면 얼굴이 빨개지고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아, 이명박 대통령, 예, 예, 그분은 예, 이 선거 유세를 할 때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왜 했던 그런 아, 이야기 하시죠. 거짓말이 새빨갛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의미는 어쩌면 우리가 이 거짓말하게 되면 얼굴이 예, 이렇게 빨개지는 그런 일이 생기죠. 물론 거짓말만 한다고 얼굴 빨개지는 건 아니지만 뭐 여러 현상으로 빨개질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거짓말하려면 당황스러워서 연기를 못하는 사람은 얼굴에 표가 나죠. 먼저 마음의 양심이 자신을 정죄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먼저 자신이 자신을 심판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자신을 먼저 토로하게 되어지는 것이 바로 이 죄악의 모습입니다. 네 번째는 죄로 인해 인간은 제명대로 살지 못하고 기한 전에 갑작스런 죽음을 맞기도 합니다.
전도서 칠 장 십칠 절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 말며 우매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느냐. 여러분, 사람이 너무 악발로 살면요, 너무 독하게 살면 제명에 못 살아요. 너무 어리석게 살아도 기한 전에 죽지 못하고 이렇게 마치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또 사도행전 오 장에 보게 되면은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나옵니다. 이들은 좋은 일을 하려고 생각했어요. 자기들의 이 밭을 팔아서 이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쓰라고 자 교회에 헌금하려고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근데 팔고 보니까 욕심이 생겨서 얼마를 부부가 이게 다 상의하고 감춰놓고 그걸 전부라고 사도들 앞에 갖다가 놨다가 거짓말 때문에 남편이 죽고 아내도 죽었어요. 둘 다 다 죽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죄악을 범하게 되어지면은 제명에 못 살고 먼저 가는 길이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자신이 죄로 망가뜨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술을 너무 많이 먹은 사람은 술로 인해서 오는 그 중독기가 있어지고 과음해서 간이 망가지고 여러 부분들이 망가져서 제명에 못 사는 수가 있어요. 담배를 많이 핀 것 때문에 건강에 해가 되어지고 폐암이 걸려지고 여러 이 기관들의 문제가 발생해서 어려움을 갖기도 합니다. 폭음, 폭식, 자학, 자살로 자신의 육체와 영혼을 망가뜨리게 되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죄를 지은 인간은 결국은 죽어서 지옥으로 들어갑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불로 장생하려고 그토록 노력했던 진시황도 결국은 죽었으니까요. 죽어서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고 맙니다. 인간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로 인해 남자는 종신도 땀 흘리며 수고하고 땅의 소산을 먹고 고통스럽게 살다가 결국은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고 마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있습니다. 시작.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한 나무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또 십육 절 읽습니다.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잉태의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따라서 예수를 믿지 않는 모든 사람은 죄로 인해서 결국은 영원히 고통받는 불못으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그러므로 사람은 누구나 육체가 살아서 숨쉬고 있을 때 예수님 믿고 죄사함 받아서 천국을 소유해야 지옥에 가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죄를 지은 결과가 오늘 다섯 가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비록 아담은 죄를 지어서 원죄로 말미암아서 우리 가운데 왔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원죄의 사함을 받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살다가 스스로 짓는 자범죄를 이 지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주님 앞에 죄를 고백함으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과의 원활한 관계를 소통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우리가 지옥에 가는 일이 없는 우리의 사람으로 살기를 바라고, 또한 믿지 않는 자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그들도 다 원죄의 사함을 받고 주님 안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전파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